아, 나 죽 안 먹어. 아, 나 죽 싫어해. 죽은 뭔가 아팠을 때 먹는다는 고정관념이 나한테 박혀있어서 별로 먹고 싶지 않은 음식이야. 아팠을 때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저 입원했을 때 죽 너무 많이 먹어서 안 좋아해요. 죽을 좋아했던 이유가 잘 안 아파서였더라고요. 근데 뭐 어렸을 때 자주 먹었어도 좋아하는 사람 있을 수 있죠. 근데 저는 이제 보통 아팠을 때 죽을 먹으니까 죽을 먹으면 뭔가 아프고 서럽다는 느낌이 강해서 그런 것 같아. 안 그래도 아픈 것도 서러운데 맛없는 죽 먹어야 된다 그게 좀 강했나? 근데 엄청 크고 나서 어 나는 안 아픈데 이제 저희 가족들이 아픈 때가 이빨이 아픈 때가 있어서 죽을 사 먹으러 간 거야 오랜만에. 그래서 남들 막 삼계죽 이런 거 먹을 때 나는 옆에서 <laughs> 참치나 그 낙지 김치죽 그거 먹었단 말이야. 치즈 추가해서. 그래서 내가 어 야 죽도 먹을만하네 이러면서 아 요즘 죽 맛있는 거 많이 나왔더라. 그러니까 뭔가 죽 같지 않은 걸 먹으니까 그것도 괜찮더라고.